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이십팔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상 이십팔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육백오십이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육백오십이 쪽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모든 고관들 곧 각 지파의 어른과 왕을 섬기는 반장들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및 왕과 왕자의 모든 소유와 가축의 감독과 내시와 장사와 모든 용사를 예루살렘으로 소집하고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아, 내 말을 들으라. 나는 여호와의 언약궤 곧 우리 하나님의 발판을 주관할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어서 건축할 재료를 준비하였으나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 여호와께서 전에 나를 내 부친의 집 중에서 택하여 영원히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셨나니 곧 하나님이 유다 지파를 택하사 머리를 삼으시고 유다의 가문에서 내 부친의 집을 택하시고 내 부친의 아들들 중에서 나를 기뻐하사 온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여러 아들을 주시고 그 모든 아들 중에서 내 아들 솔로몬을 택하사 여호와의 나라 왕 위에 앉혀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려 하실세
내 아들 솔로몬이 그가 내 성전을 건축하고 그 여러 뜰을 만들리니 이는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아들로 삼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임이라.
그가 만일 나의 계명과 법도를 힘써 준행하기를 오늘과 같이 하면 내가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제 우리는 온 이스라엘 곧 여호와의 행위는 데에서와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는 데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너희 후손에게까지 미쳐 영원히 기업이 되리라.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내 아버지의, 함께 있습니다. 내 아버지 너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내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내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다윗이 왕권을 이양해주는 장면 또는 유언, 은퇴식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모든 고관들, 어른 반장, 천부장, 백부장, 왕과 왕자, 내시, 장사, 용사들, 수많은 사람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소집시켰습니다. 아주 큰 소집령이 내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 아주 중요한 말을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함께 들어야 할 이야기, 다윗이 모두에게 전해주고 싶었던 그 이야기를 그가 전합니다. 마치 부모님이 유언을 하실 때에 모든 식구들, 손주들까지도 다 불러서 한자리에 모으는 것처럼 귀한 아주 중요한 무엇인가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다윗은 성전 건축에 대한 첫 이야기로 말문을 엽니다. 성전 건축은 다윗의 평생 소원이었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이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셨고 다윗의 아들 솔로몬에게 그것을 맡기셨습니다. 다윗은 전쟁을 많이 해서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할 성전의 이미지에는 맞지 않았던 것이었던 것입니다. 다윗이 싫어서가 아니라 또는 다윗이 잘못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사명이 그 아들과 달랐던 것입니다. 다윗은 전쟁을 해야만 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그러한 뜻에 자기가 가장 하고 싶었던 일까지도 내려놓습니다. 여러분, 꿈을 내려놓는 것, 소원을 내려놓는 것 쉬운 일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네. 어린 자녀들은 꿈을 내려놓으라 그러면 집을 나가기까지 하지 않습니까? 쉬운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내가 마음에 품은 것을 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을 자신의 본분으로 삼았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내가 좋은 것, 내가 기쁜 것보다는 하나님이 기뻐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코드를 하나님께 맞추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에게 맞춰주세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하나님의 뜻에 맞추겠습니다. 이게 믿음이고 이게 신앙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의 어려움을 여기서 경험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것이고 나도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은 많은 부분이 하나님께 맞추어져 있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사역하는 자리에서도 또 생각하고 결정하는 자리에서도 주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깨달은 것이죠. 부교역자 시절에 어, 담임 목사님을 한참 겪어보니까 나중에는 얼굴만 봐도 뭘 원하시는지 알겠더라고요. 아, 지금 마이크가 불편하구나. 얼굴 표정을 보면 뭔가가 지금 어, 편치 않구나. 또 저쪽을 이렇게 쳐다보고 이렇게 눈짓을 한번 하면 아, 저기 지금 새로 들어오신 분 한번 챙기라고 지금 하는구나. 예. 이런 게 막 느껴져요. 그래서 처음에는 잘 몰랐는데 하면서 어, 몇 번 시행착오가 있었죠. 왜, 왜 담임 목사가 쳐다보는데 왜 나를 안 보고 있느냐? 어떻게 알아요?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런데 나중에는 아, 나 보고 계시는구나, 뭐 말씀을 하는구나 라는 게 느껴지는 겁니다.
나중에는 마음이 맞으니까 목사님도 편하고 저도 편하고 이게 다 쉬워지더라고요. 다윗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사랑이 충만했습니다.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 전에 있던 어떤 누구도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다윗을 하나님이 기뻐하셨죠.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자마자 하나님의 뜻에 맞추고 있습니다. 내가 주도하지 못해도 자기의 아들이 그것을 한다고 해도 괜찮고, 자기는 그 자리에서 스스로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영역 안에서 범위를 넘지 않고 그 일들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다윗에게 배울 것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내 일이 아니고 내 영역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을 때에 어쩌면 우리는 아, 안 그래도 부담스러웠는데 잘 됐다, 나는 좀 편하지, 그러면 아이고 나는 그럼 뭐 일 안 하고 돈 안 들이고 괜찮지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사랑하는 아들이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자신이 할 일들을 했습니다. 다윗의 성전이 아니라 솔로몬 성전이라고 이름 붙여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내 이름 붙이는 것이 삶의 목적이 아니었으니까 말입니다. 그는 누가 되었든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를 지을 수 있다는 것, 이것으로 감사하고 기뻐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내 일, 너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로 접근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일이 가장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필요하면 도움을 요청하고 또 저쪽이 필요하다 그러면 기꺼이 나도 당신을 돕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하고, 이것이 누구의 이름으로 완공이 되든 누구의 이름으로 결론이 나든 상관이 없고 나는 주님의 일을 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운 것으로 인해서 감사하고 기뻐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멋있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윗에게는 아들이 많았습니다. 밧세바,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이 밧세바를 통해 아들을 얻었는데 그 스토리가 결코 좋지는 않습니다. 한 사람을 최전방으로 보내, 보내는 그런 일들도 있고, 뭐 그리고 쉽게 말하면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한 거죠. 여기서 아이까지 가진 것 아닙니까? 그런데 왕으로, 한 나라를 다스릴 왕으로 후계를 세우는 일에 그 여인을 통하여 낳은 아들을 왕으로 세우는 것은 굉장히 큰 부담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솔로몬을 향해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아들 솔로몬이 여러 왕자들 중에 왕이 되는 것을 내 뜻이 아니라고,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 절의 말씀을 우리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 여호와께서 내게 여러 아들을 주시고 그 모든 아들 중에서 내 아들 솔로몬을 택하사 여호와의 나라 왕위에 앉혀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려 하실세. 다윗도 하나님 솔로몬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좋은 관계에서 낳은 다른 왕자들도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다윗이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아들 솔로몬을 택하셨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다음 왕은 보통 그 앞선 아버지나 선왕이 정하는 법인데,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를 그가 따라 순종해서 자신의 왕위를 이양시켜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윗도 잘 보면 어떤 다른 환경에서 왕이 된 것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그를 기름 부어 세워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의하여서 자신도 왕이 되었기 때문에 이 자리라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것이다라는 것을 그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세움받은 사람이 솔로몬이었기 때문에 다윗은 다른 왕자들을 불러 세운 자리에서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후계자로 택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지금 말해주고 있는 거죠. 다른 사람들 다 보는 그 자리에서도. 이것은 나만이 아니라 고관, 감독, 용사, 반장, 어떤 어른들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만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받아서 나만 그렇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을 각 처에 있는 리더들을 다 불러 모은 자리에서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 나라를 지탱하고 세워가는 리더들로서 마땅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나의 생각과 나의 원함보다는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것을 이루는 자들로 우리가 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볼 때 다윗이 비록 성전을 짓지는 못했지만 아름다운 공동체를 지었음을 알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뿐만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수많은 동역자들이 하나님을 알도록 하는 것, 하나님께 순종하도록 만드는 일, 이런 공동체가 건강하고 아름다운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건물을 올리는 것보다, 그러한 집을 세우는 것보다 이것이 더욱 아름다운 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신앙의 집, 이 집은 세우기가 더 쉽지 않은 겁니다. 마음을 잘 다스려야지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서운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나는 막 이런 마음이 막 솟아오를 수가 있는 거죠. 왜 내가 배제돼? 그러면 힘들어지는 겁니다.
다윗이 지금 가장 중요한 교훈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성전을 짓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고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거하는 것, 하나님과 함께 하는 나라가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목적이라는 것이요. 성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죄로 인하여서 단절되어졌던 관계가 성전과 제사를 통하여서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하나님과 단절되었던 교제를 시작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육 절의 말씀처럼 솔로몬을 택하사 그의 아들로 삼고 하나님은 그의 아버지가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도 교제입니다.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를 만든다는 것이죠. 성전도 하나님과 백성들과의 관계, 솔로몬을 택하여 그 자리에 세운 것도 하나님께서 그를 아들로 삼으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아버지가 되어주신다라고 말씀하신 관계의 연결들이라는 것입니다. 건물을 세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누가 그 이름을 거기에다가 자신의 이름으로 건축한 이름을 넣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어가는 것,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져 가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팔 절의 말씀을 보면 이제 너희는 온 이스라엘 곧 여호와의 회중이 보는 데서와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는 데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너희 후손에게 끼쳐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과의 관계, 후손에까지 기업을 주시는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지키면 하나님께서도 그들에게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게 할 것이다 라고 하신 겁니다. 이 땅을 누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땅에서 왕성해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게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관계라는 것입니다. 구 절의 말씀도 그렇습니다. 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내 아들 솔로몬아. 네, 예, 성경책을 예, 보신 분은 계속 쭉 읽고 계시고 앞에 보신 분은 딱 끊고 그렇습니다. 네. 예, 전반부까지만요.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성전 건축 잘해라, 이거보다 뭡니까? 하나님을 알아라, 하나님을 기쁨으로 섬겨라, 이게 진짜 중요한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유언은 다른 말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전 인생을 살아오면서 전쟁의 승리도 맛보았고 하나님의 기가 막힌 구원도 경험했고 말로 다 할 수 없는 아픔과 실패도 그가 겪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자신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함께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그가 알고 찬양을 하는 삶이 다윗의 삶이었습니다.
왕으로서 정점에도 서 보았고 부러울 것 없는 삶을 살아가기도 했습니다. 제일 밑바닥에도 떨어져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모든 인생을 살아보고 또 신앙생활을 해와보고 지금까지 와보니까 최후에 전하는 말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의 말씀을 경청하고 따르고 주님만을 섬겨라라는 이것입니다. 이것을 실패하면 모든 것을 잃는 것이고, 이것을 잘 붙들면 칠 절 하반절의 말씀처럼 그의 나라를 견고히 하시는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의 마지막 소망이 무엇일까요? 자기가 섬겨온 나라, 평생을 바쳐 세운 그 나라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나라로 여전히 서 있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도를 버리지 않는 공동체, 그리고 자신의 뒤를 이어 왕이 될 솔로몬이 하나님을 여전히 사랑하고 주변에 모인 수많은 방백들, 고관들, 용사들, 그들이 그러한 솔로몬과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나라를 세우는 것, 이것이 그가 가장 소망했던 것입니다. 이 총회는 다윗이 생전에 마지막으로 소집한 총회였습니다. 멀리 또 가까이 있는 대신으로부터 군대 장관, 모든 리더들, 다른 왕자들, 상인들까지도 다 불렀습니다. 나라의 주요 요직에 있는 사람들을 다 불러 모은 것입니다. 이들이 각 분야의 리더가 되었고요. 그들은 이스라엘을 이끄는 어떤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감당한 사람입니다. 그 모든 사람들이 듣는 가운데 성전 건축의 사명을 솔로몬에게 물려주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유다 지파에서 택하시고 지금까지 어떻게 인도해 오셨는지를 알게 함으로써 이 나라의 참된 왕은 왕이 아니라 다음 때 왕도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 은퇴식과도 같은 그 자리에서 사람들을 불러 모아놓고서 그들의 치적을 높이고 상을 주고 너희들 수고 많았다, 부족한 것 많은 나인데도 믿고 따라와 주어서, 주어서 고맙다, 인간적인 말을 하고 포상을 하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단 하나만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사랑하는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하는 것. 왕이나 어떤 특정 지위에 오른 그 사람들만이 아니라 각 나라의 모든 분야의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살아가라고 계속적으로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리더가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자신의 안위를 위하여 힘쓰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생각하고 공동체 신앙을 생각하는 모습입니다. 그 공동체가 하나님 곁에 머무는 공동체가 되도록 하고자 하는 간절함이 느껴집니다. 자신의 인간적인 욕심을 드러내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마지막 총회를 보면서 왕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한 마음 되어야 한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이것이 공동체입니다. 다윗만 그렇게 신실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어갈 후계자를 세워야 되는 것이죠. 그러한 왕만 있으면 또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을 함께 협력할 사람들이 한 마음과 같은 뜻과 같은 철학을 가지고 나아갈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양의문교회가 그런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모두가 어떤 사람도 제외됨이 없이 특정한 사람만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각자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우리 양의문교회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다른 것들도 중요하지만 그것들보다 우선되는 것이 있는 것이죠. 건물을 아름답게 하고 리모델링 뭐 계획도 하고 세워야지 되고, 그리고 뭐 어떤 뭐 부흥도 하고 숫자도 늘리고 이런 것도 좋지만 다른 것들이 화려하고 숫자가 많아져도 하나님을 향한 신실함이 떨어진다면 그것은 결코 성장했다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신실하게 사랑하였듯이 리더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빠지면 그런 말이 있죠. 시체다, 이런 말이 있죠. 그런 생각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주님을 더욱 기쁘시게 할까를 생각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나 홀로가 아니라 함께 걸어가는 것입니다. 각자의 역할이 다르잖아요. 용사들도 있고 상인들도 있고 고관들도 있고 내시도 있고 뭐 별의별 사람들이 다 모여왔습니다. 그러나 다 역할들은 달라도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은 그 밑에 깔려있는 공통 분모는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왕이어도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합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 가진 마음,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떠나실 때가 가까웠습니다. 그러면서 간구하는데 그것입니다. 우리가 하나인 것처럼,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하나가 된 것처럼 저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관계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정말로 하나가 되고 그 모든 마음이 분리되지 않고 동일하게 같은 사역, 같은 마음을 향하여 지금까지 세상을 움직여 오신 것처럼 하나님을 따르는 그런 백성들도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일, 이것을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일, 그리고 서로를 사랑하는 일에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마음이 나뉘어지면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은 어떻게 이룰 수 있는 것인가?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때, 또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선한 일을 하려고 했음에도 거절감을 맛본 것이죠. 이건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는데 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생각을 했을지라도 하나님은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택하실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이 나를 미워함이 아니라 사명의 문제로 다윗이 받아들이고 기꺼이 이것을 수용했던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가질 필요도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떠한 업적을 내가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이미 합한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찬송하기를 기뻐했고 시를 즐겨 올렸으며 사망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노래한 사람이었습니다. 왕일 때뿐만 아니라 그가 도망자처럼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처럼 낮은 자리에 있었을 때도 그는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눈에 보이는 화려한 성전을 지어 올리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이미 그를 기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다 보니 눈에 보이는 업적, 건축물 같은 것을 남겨야 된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선교지에 교회를 세우고 교회 개척을 몇 개를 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물론 아름다운 사역에 맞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자랑거리를 삼고 긍지를 삼으면 안 된다는 것, 그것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면서 중보하신 것처럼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그리고 서로가 동역자들끼리 하나가 되고 그 마음이 어디에 있냐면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섬기는 일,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만약에 다윗처럼 우리가 마음에 소망을 하고 꿈꾸었던 것이 혹시 틀어진다면, 아, 왜 내가 주님을 생각하고 좋은 것 해드리려고 하는데 왜 이것을 허락하지 않으시지? 라고 혹시 또 생각이 된다면, 아, 하나님은 일로서의 내가 아니라 나를 인격적으로 교제하는 것으로 하나님은 나를 가장 기뻐하시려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선한 소원이라고 할지라도 또 좋은 내용의 기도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서 거절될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기쁨이 하나님과의 끊을 수 없는 관계에 들어가야 됩니다. 다른 것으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설령 거절된다고 할지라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마음을 어디에 두는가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다윗은 그것을 참 잘했던 사람입니다. 눈에 보이는 성전을 세우는 것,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되는 일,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뜻을 드러내고 교제하고 우리는 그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지는 것을 끝까지 붙들고 지키고 나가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